문학 작품의 미의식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들어봤어요? 너 어디지? 응. 일산. 일산 무슨 동이라고 그랬지? 왜 내가 찾아갈까봐? 무슨 동 사냐고. 동! 일산 다 니네 집이야? 그거 얼마나 넓은데. 후곡. 선생님은 백마쪽. 아니, 같은 도시 주민이에요. 그래서 물어본 거야. 후곡 무슨 동? 문촌마을? 아, 거기 알아요. 그래서 맨날 지나다녀, 거기. 응, 그래. 선생님은 백석동. 아, 어딘지 알지? 아, 우리 주민이에요. 그럼 이거 봐봐. 야, 주민. 문학작품의 4대 미의식 불러봐. 이러니까 일산 우리 공부 못하는 도시라고 맨날 여기저기서 막 무시하고 천시하고 등한시하고 막 그 멸시하고 이러는 거야. 어? 일산이 초, 중까지는 학력 수준이 굉장히 높은 도시거든. 명문 초등학교 이런 데 되게 많아. 초등학교 어디 나왔어? 중학교 오마중? 오마중이야. 내가 딱 부른 이 학교가 그 학교의 명문 중학교거든. 근데 지금 왜 그래? <laughs> 이게 문제가 뭐냐면 그 도시마다 특징이 있는데 초, 중까지는 거기가 무슨 정발초등학교, 오마초등학교 이렇게 명문 초등학교가 있고 다른 지역보다도 압도적인 중학교도 정발중학교, 오마중학교 이런 명문 중학교들이 있죠. 너 중학교 다닐 때는 그 중학교 되게 명문이라는 소리를 들었을 거야. 진짜 똑똑한 애들이 다녀요. 근데 고등학교부터 이상해져 애들이. 학원가도 우리나라 5대 학원가 안에 되게 많잖아, 학원이. 도시마다 그런 특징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임마 제주도는 학원가가 있니? 학원가가 있어?
법원, 법원에
어? 법원 앞에 학원가가 이렇게 조성돼 있어요?
고향에
이 한 쫙 라인이 학원들이 쫙 있는 거야? 나 거기 가서 학원이나 하나 할까? 아, 와? 잘 될 거야? 아, 그래요?
대치명이 있어요.
어?
대치명이 있어요.
아, 그 학원이 있어요? 아, 그건 들어봤어. 왜냐면 거기 총원장님이 선생님한테 와서 수업해달라고 선물을 그냥 다 돌려보냈습니다. 돌려보냈어. 안 할 거라서. 안 했는데, 뭐야, 제주도까지 가 있구나? 왜 애들이 거기 막 수업 들으러 많이 다녀? 어, 그래요? 거기 아마 국어 선생님, 김기웅 선생님이 아마 하실 텐데. 4학년 되면 아마 있을 거야. 뭐 어쨌든 선생님 아는 선생님들이 있거든, 그쪽에도. 뭐 어쨌든. 근데 하려는 말이 뭐냐. 학원가가 있구나. 저번에 말했잖아. 제주도가 학력 수준이 높다고. 일산 이런 도시는 학원이 어마어마하게 많거든. 그것도 후곡마을, 무슨 백마마을 해서 양쪽으로 학원이 수백 개씩 이렇게 있어. 그런데 고등학생들의 학력 수준이 그렇게 썩 많이 높진 않거든. 우리 일산 친구들도 보고 있을 거야, 지금 온라인. 우리 열심히 해야 돼요. 알겠죠? 열심히 해서 그 도시 안에는 대학교가 없거든. 근데 서울이 바로 옆이니까 그래서 좋은 학교들 가면 되죠. 그죠? 어느 도시에 사느냐가 뭐가 중요해. 내가 잘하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 않니? 그래.